자, 여러분 오늘은요 새로운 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투싼 보시는 분들한테 해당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십 년도부터 나온 투싼이 현재 한 십만 킬로미터 초반대에 중간 등급이나 프리미엄 등급 정도 차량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천만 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천육백만 원대에 가지고 가면서 똑같은 이십 년식이에요. 그런데 around view, 반자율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요런 거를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옵션이 엄청나게 빵빵한, 사실 투싼에서는 요 정도 옵션이 들어가면 가장 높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에 가야 되는 게 맞기도 하겠죠. 천육백만 원대에 나갑니다. 외제차 티구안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희 팀장입니다. 이 차량 원래 이 티구안이라는 차량 자체가 이 에스유브이로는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 세대 모델부터. 근데 일 세대 모델은 이제 연식이 조금 돼버려서 그런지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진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세대 모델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 연식이 이십 년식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일 인 신조입니다. 외판부 단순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고요. 옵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냥 객관적인 눈으로 봐주세요. 같은 이십 년식, 같은 무사고, 같은 용도 이력 없는 조건 차량으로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 옵션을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차가 얼마에 나가야 적정한가? 우리나라에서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비슷한 사이즈의 투싼의 경우에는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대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차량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전면부 봤을 때 옵션이 진짜 빠지지가 않아요. 엘이디 헤드라이트, 요거는 제가 싫어하는 방식이긴 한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잖아요. 요 홈이 이제 요 홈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유리 판넬이 올라옵니다. 네, 판넬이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방식을 제가 선호하진 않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around view 그리고 반자율주행 이 옵션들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티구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일 세대부터 디자인은 예뻤죠. 그래서 이 세대도 모나지 않게 그냥 둥글둥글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와, 이 차량 엄청난 디자인인데 이런 거보다는 어, 모나지 않게 깔끔하니 이쁘다 이런 느낌. 자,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깔끔한데요. 정말 살짝의 생활기스 수준입니다. 여기 사이드 리피트 위에 이쪽에 살짝의 꼭 흔적들 보여지고요. 조수석 쪽 철판에 뭐 커다란 부-, 부분은 보여지지 않고 요 아래쪽에 요 크롬 가니쉬 부분에 요쪽에 살짝의 생활감 보여지는 부분이랑 요 플라스틱이 살짝 긁혔어요. 요 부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동일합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봤을 때 휠 관리는 전체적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아, 하나 빼먹었네요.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중요하겠죠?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투싼에서는 기대해 볼 수 없는 옵션들을 지금 현재 같은 연식의 차량에서 돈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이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트렁크 관리 상태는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모난 부분 없이 너무 좋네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쪽도 한번 보면 여기 사이드 미러 커버 쪽에 살짝의 코큰적 동일하게 존재하고요. 지금 보니까 이런 데는 생활 피피에프도 좀 둘러져 있네요. 요게 지금 제가 저 반대편도 그렇고 보니까 애초에 이 소재 자체가 조금 이렇게 예, 사용감이 좀 남는 소재인가 보네요. 요 크롬 라인이. 요거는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대로. 자, 이 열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폭스바겐도 시트가 좀 탄탄한 편이죠. 그래서 시트 컨디션은 사실 차량을 보면 대부분 좋습니다. 지금 빳빳하니 너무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어서 뭐 커다랗게 보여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모두 포함이 됩니다, 여러분. 일 열도 볼게요. 일 열도 보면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근데 여기에 버튼이 여기 들어가요. 여러분, 여기 메모리 시트가 위치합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너무 깔끔하고요. 네, 전체적인 상태 너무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탑승해서 나머지 옵션들 볼게요. 자, 여러분, 이 차량 스마트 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시동을 걸면은 이쪽을 한번 비춰봐 주세요. 제가 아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 그랬잖아요. 시동을 딱 걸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쭉 올라옵니다. 예. 요 이게 이 판이 올라오는 방식을 제가 그닥 선호하지는 않는데, 근데 일단 옵션적으로 봤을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고, 하나 잘못된 게 또 이제 저희가 상품화 작업하면서 이제 세차해 주시는 분이 요 판넬을 한번 닦으셨나 봐. 그래서 <laughs> 살짝의 이 스월 자국이라고 하나 이런 게 살짝 남아 있는데 저거 깨끗하게 닦아내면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여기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요. 반자율 주행 버튼이 이쪽에 들어갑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까지 계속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옵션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고요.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갑니다. 예. 애초에 옵션 장난질 같은 거는 지금 사실 없죠. 옵션 장난질 같은 거는 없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around view가 있어요. Around view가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근데 around view가 솔직히 우리나라 거보다 조금 모자란 것 같긴 해. 예, 그런 건 있습니다. 근데 around view 기능도 포함이 된다는 점, 볼륨도
함께 또 이렇게 각자 나름대로의 기분에.
볼륨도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풀 오토 공조기 한번 보게 되면은 현재 시원한 바람 계속 잘 나왔어요. 오, 너무 잘 나옵니다. 좀 무서울 정도로 <laughs> 무서울 정도로 잘 나와요.
팀장님 머리가 휘날려.
시원한 바람 정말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쪽에 수납 공간 넓게 빠져 있고요. 이쪽에도 버튼들이 많은데 좋은 거는 이제 오토 홀드까지 있어요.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드까지. 그래서 오토 홀드 기능도 이렇게 켜놓고 드라이브 놓고, 자, 브레이크에서 발 뗍니다. 딱 떼도 차가 안 간다는 거. 오토 홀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제 신호등 많은 곳에서는 너무나 좋죠. 네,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이구 컵홀더 공간에 이렇게 수납 공간 좁긴 좁아요. 외제차들 수납 공간. 네. 근데 우리나라가 참 수납 공간은 잘 만드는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깔끔하게 잘 빠져 있어요. 옵션이 정말 좋죠, 여러분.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 주행, 이 중에 뭐 하나라도 고급 옵션 아닌 거 있나요? 근데 천육백만 원대에 똑같이 요거를 누릴 수 있다는 거 진짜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비슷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되는 이 투싼 차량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현재 같은 연식의 투싼 엔엑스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초중반대, 오히려 신차 출고가가 더 비쌌던 외제차가 중고차 시장에서는 훨씬 가성비가 되어버린 아니, 아이러니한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육백구십만 원에 이런 차량은 어떠실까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이십 년식인데 싸네요. 진짜 천육백구십만 원이면 너무나 싼 것 같습니다. 하단부 보시면 차량 상세 정보 모두 정리해놨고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